안녕하세요. 기술 애호가와 투자자 여러분. 오늘은 블록체인과 인공지능의 놀라운 융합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 두 기술의 결합은 데이터 보안, 무결성, 운영 효율성을 향상시켜 다양한 산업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은 안전하고 분산된 프레임워크를 제공하며 AI는 고급 분석, 자동화 및 예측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통합은 스마트 계약 및 공급망 관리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강력한 시스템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은 여러 당사자에게 동시에 투명하고 안전한 데이터 교환을 제공하는 공유되고 변경 불가능한 원장입니다. 이는 제3자 검증의 필요성을 없애고 다양한 부문에서 데이터 무결성을 향상시킵니다. AI는 컴퓨터, 데이터 및 기계를 사용하여 인간의 문제 해결 및 의사결정을 모방합니다. 인간의 능력을 훨씬 뛰어넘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하고 분석하여 실행 가능한 통찰력을 도출합니다. AI 알고리즘은 또한 이상 징후와 잠재적인 사기 활동을 실시간으로 감지할 수 있습니다. AI와 블록체인의 통합은 여러 가지 주요 이점을 제공합니다. 첫째, 데이터 보안이 강화됩니다. AI의 예측 능력은 잠재적 취약점을 분석하여 사기 활동을 방지합니다. 블록체인의 분산 아키텍처는 단일 지점의 취약성을 완화하여 시스템을 사이버 위협에 매우 강하게 만듭니다. 둘째, 데이터 무결성이 향상됩니다. 블록체인은 투명하고 변경 불가능한 데이터 저장을 보장합니다. AI는 분산 원장 시스템에서 데이터 처리를 향상시켜 더 빠른 블록 검증을 보장합니다. 셋째, 운영 효율성이 증가합니다. AI는 작업을 자동화하고 고객 경험을 개선하며 비즈니스 운영을 최적화합니다. AI 기반 스마트 계약은 과거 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논리를 동적으로 조정하여 의사 결정 및 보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넷째, 투명성과 감사 가능성이 향상됩니다. 블록체인의 투명한 원장은 AI 모델 개발의 모든 단계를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의료, 금융 및 형사 사법과 같은 응용 분야에서 필수적인 공정성과 책임성을 촉진합니다. 다섯째, 더 나은 의사결정이 가능합니다. AI 알고리즘은 블록체인 거래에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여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시장 동향을 예측하고 통찰력을 제공함으로써 AI 도구는 거래 전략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AI와 블록체인의 조합은 다양한 산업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금융 분야에서는 AI가 금융거래의 사기 탐지를 강화하여 핀테크 애플리케이션의 보안과 신뢰를 향상시킵니다.
블록체인은 배출 승인 프로세스를 간소화하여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만듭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AI가 치료 통찰력을 제공하고 환자 데이터를 분석하여 패턴을 밝혀냅니다. 블록체인은 환자 데이터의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을 보장하여 환자 개인정보를 보호하면서 치료를 개선할 수 있도록 합니다. 공급망 관리에서는 AI가 블록체인과 통합되어 생산에서 배송까지 공급망을 추적합니다. 이는 제품의 진위성을 보장하고 사기를 줄이며 물류를 최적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에너지 거래에서는 AI가 소비 패턴을 분석하고 에너지 수요를 예측하여 블록체인 기반 스마트 그리드에서 에너지 거래를 최적화합니다. 분산형 자율 조직, 즉 DAO에서는 AI가 의사결정 프로세스를 자동화하고 미리 설정된 규칙에 따라 작업을 실행하여 거버넌스를 돕습니다. 수많은 이점에도 불구하고 AI와 블록체인의 통합은 몇 가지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확장성은 AI와 블록체인을 통합할 때 컴퓨팅 요구사항과 데이터 저장 요구사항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Sharding 및 레이어 2 솔루션과 같은 해결책은 네트워크 보안 및 분산화를 유지하면서 확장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프라이버시는 블록체인의 분산된 특성으로 인해 AI 애플리케이션에서 민감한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연합학습 및 차등 프라이버시와 같은 기술은 개인 프라이버시를 침해하지 않고 분산 학습 및 안전한 데이터 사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상호 운용성은 AI 및 블록체인 시스템이 종종 공유 표준이 부족하여 통합을 어렵게 만듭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통합된 데이터 공유 프로토콜과 블록체인 네트워크 간의 호환성이 필요합니다. 규제 준수는 블록체인과 AI의 교차점에서 규제 문제를 야기합니다. 다양한 관할권에 걸쳐 진화하는 규제 프레임워크를 준수하는 것은 복잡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몇 가지 트렌드가 AI와 블록체인 통합의 미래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분산형 AI 시스템은 블록체인을 활용하여 데이터 보안 및 투명성을 보장하고 협업 처리를 용이하게 합니다. AI 기반 스마트 계약은 특정 기준에 따라 거래를 자동화하여 스마트 계약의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린 블록체인 이니셔티브는 더 나은 에너지 효율성을 달성하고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데 중점을 둘 것입니다. 상호 운용성 솔루션은 다양한 블록체인 플랫폼 간의 원활한 자산 전송 및 데이터 교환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도전 과제를 해결하고 기회를 포용함으로써 AI와 블록체인 간의 시너지는 지속 가능한 성장과 사회적 영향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